전동음반차 동원테크 DW2027 구매문에 010-3509XXXX 판매 물품 전동음반차 동원테크 DW2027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남김천 판매자 예스농기계 신바람 농기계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동원테크 DW2017 판매 가격 350만 원. 판매자 연락처 010-3509-4845. 전동음반차 동원테크 DW2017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ingbaram.com. <놀람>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